이거 좀약 지금 구백 원 들어오는데 백 원 남겨서 판다. 마이너스 아닙니까 이거? 또 갖고 오라고 해. 또 두 개랍니다. 또 두 개. 어?
깎아줘라.
깎아줄 게 어딨노? 깎을 게 어딨노? 깎을 게. 오늘도 신명나게 장사 한번 해봅시다. 빗자루 어떤 거 보여드릴까요? 전국 마을회관을 찾아다니는 만물트럭이 있습니다. 시골 오지와 마을회관, 작은 소도시를 다니는 만물트럭이 등장했습니다. 어머님들이 찾는 빗자루부터 하나 꺼내드리고 오늘의 주력 상품은 몸빼바지입니다. 어머니, 몸빼바지 어떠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불구나. 바람에도 펄럭펄럭이는 저 몸빼바지를 오늘 좀 주력으로 팔고 싶은데 두 분의 어머니께서는 관심을 안 주시네요. 다음 마을 가서 팔아야겠습니다. 그렇게 약간 얇은 거 갖고 왔어요.
얇은데. 물조래기 하나.
예?
물조래기.
물조래기. 어. 물조래기는 오늘 없어요.
없다. 아버지래요.
와도 못 만났지.
와, 안 오노 그래서.
안 오나 그랬어요.
냄비는?
노란 거 보여줄까요? 이런 거.
어.
그러면.
네.
까만 건 이거는?
까만 거 그것도 좋지.
이건 얼마인데?
이만 원입니다, 그거는.
요거.
예.
요거 좋네.
예.
어? 아, 요거 하나 줘봐라 그래.
알겠습니다.
어, 요거 까만 거 좋네.
이만 오천 원.
예.
그거도 이만 오천 원, 오천 더, 이거 이만 오천 더.
엄마, 이거 너무 쪼만하다. 엄마는 뭐 하려고?
요거 나도 이거 하나 주라.
그걸로 줄까요?
어, 뭐 찌개 먹고 하는데.
저의 오랜 단골인 어머니의 큰딸이라고 하시는데요. 똑같은 냄비를 세트로 사시네요. <laughs> 이제 다음으로 갈 곳은 마을회관입니다. 칼 산다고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성게 까는 칼이 뭔지 얼른 팔러 가봅시다.
주방 가시개는 어디고?
그거, 그거는 밭일 해도 좋고 놀러 갈 때 좋은 모자.
주방에 가시개. 어, 그거는 뭐 저기 주방 가시개 하나 골래.
그리고 만 원짜리입니다.
어, 주방에 가시개 하나 갈려줬어.
소재 좋은 거예요. 주방에 가시게 김치만 쓸려면 천 원짜리.
응.
좀 오래 쓸라 하면 삼천 원짜리.
이거 하나 사. 옷도 가다니는 거야.
예, 옷도 있습니다. 몸빼바지 딱 몸빼바지로 바꿉시다.
아, 바꿉시다.
예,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서울 동대문에서 떼온 오천 원짜리입니다. 오천 원짜리.
어, 싸고 저 하나 더 싸고.
몸빼도 가왔네.
얄얄하네.
몸빼.
아, 얄얄하네.
여름에 쓰기 딱 좋아요. 헐렁헐렁하니. 자, 그러고 거두도 한 개 꺼내라 그랬잖아. 거두.
예.
응.
두 개 사주면 한 개 사요.
어, 뭐, 어여든다. 한 개를 사도 두 개 사도.
가게 두 개 산다 뭐. 많이 사라.
하나라.
뭐든 사, 뭐 사야 된다. 칫솔, 칫솔. 날개 달리면 하나 주고.
예. 날개 달린 거 한 개.
그제 하나, 그제 그거지 크네.
그저, 그저 된솔 한 개.
빨간 주고.
어머니는 천 원.
어, 이거 말고.
나, 낯선 자, 또 어떤 거 삼천 원짜리도 있고요.
응. 모든 거 말고, 야, 야, 개 가본 거.
좋은 걸로 줄까요?
예. 아니, 좋은 거보다 개 가본 거.
오래 써도 잘 드는 거 팔천 원이에요.
이거는 얼마야? 어머, 그건 뭐 그렇게 비싸노?
허름만 삼천 원짜리 있는데 그건 한 찰 쓰고 버려야 되고, 이건 놔두면 계속 쓸 수 있는 거.
어. 아, 아.
예.
요거 개가바가 요런 좋네.
이천 원, 이천 원, 사천 원입니다.
얼마?
만 원, 팔천 원, 만 팔천 원입니다, 어머니는. 골라, 골라. 몸빼 바지 오천 원. 골라, 골라.
치, 칫솔 꼽는 거 있는 거 그거 없나?
치석고지는 없습니다. 예.
아저 하와 하면 왔는데 칼 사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 사가면 되지.
칼 사야 된다.
용도 유식.
카드 있나? 카드 써내나?
카드 되지.
된다.
얼마인겨?
삼천 원에 천 원, 천 원 하면 얼마예요?
삼천 원, 천천 원 같으면 오천 원.
마십니다. <laughs> 계산 빠르십니다. 자, 칼은 세 개 하면 되겠어요.
칼 샀나?
언제?
그러면 그냥 꼽아놔.
정두가
꼽아놔. 달라는 대로 줘.
열 개 두가
아니, 꼽아놔.
뽑아 놓으면은
내가 열 개로 예쁘게 포장까지 해줄게요.
열 개 이거 빼쪽한 거 이거 단디 보고 싸야 된다 이게.
나 그거 고르고 싶어.
어, 빼쪽한 걸 싸야 돼.
오천 원 맞아요. 알았어, 어머니.
끈띠로 칼 끈띠 없으면 안 돼.
나 끈티가 없으면 안 돼.
안 돼.
어머니 여기 앉아갖고 골로 있어. 자, 마음대로 고르 있어. 조심, 칼 좀 만들 때 조심히. 파리채, 파리채 여기 있습니다, 어머니. 그거는 삼천 원.
이건 얼마예요?
파리채 천 원. 천 원. 돈 잘 나온다.
잘 나온다. 팍팍 써라.
자,
나도 파리채 하나 줘.
빛내고만은 빛내고만은.
파리채
파리채. 나온다, 나온다.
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네, 기다리디만 이제 왔네.
네, 매기 그래. 계속 기다렸다 카대.
네, 기다렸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자, 보자, 보자.
팔천.
이거 삼천 원이라 근데 이천칠백 원이다. 돈도
알았어요. 삼백 원 또 빼줄게. 또 됐고, 어머니는 이천 원 해줄게요.
형님.
이천 원. 열 개 포장까지 해드린다 해서 상자도 내어드렸습니다. 자, 칼도 팔아먹고. 자, 이제 또 무엇을 팔아먹었고, 다 팔아먹었네. 에?
몸 빼노.
몸빼이는 누가 시작을 안 해서 그래. 벌써 많이 팔아먹긴 했는데 오늘 반응이 없네. 하, 한 동네에서 많이 나가면 다섯 개도 나가고 그래요. 어머니 색깔 이쁘네, 이거. 어머니가 계속 해주이소. 오천 원. 오천 원.
게시해 줄란다, 게시.
예시. 맞죠? 잠깐만, 저, 저, 저거랑 이거랑 틀리네. 이게 더 이쁘네. 어머니 거도 꽃이 고운데 이게 더, 이 꽃이 더 꼬아. 몸빼 팝니다. 여름에 헐렁하고. 또 장점이 뭐야 이거?
시원하고 편하고
편하고 싸고 개갖고.
싸고.
초보가 아무리 뭐가 좋다라고 해봐야 써본 사람들이 아는 거군요. 아하, 물건은 써봐야 아는 거였습니다. 입어보니까요. 병현 형님이 먼저 입으셨기에 참았습니다. 일자라고 하는 놈인데 마을 회관에 왔으니 선물 타임. 이거 이거 호박 열어. 이제 호박 나면 호박 긁어 먹으면 돼. 호박칼. 하나 둘 셋. 안에 어머님들 몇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 여, 일곱, 여덟 분 계시나. 한, 둘, 셋. 더 갖고 올게요. 호박 긁을 때 쓰면 돼요. 음. 음. 자. 예, 가져가이소. 예, 내가 많이 갖고 왔는데 한 명당 한 개씩은 돌아가게 다 갖고 왔어요.
하나 없는데.
한 개 없어? 또 구해, 그러면 구해와야겠네. 화토파이다, 화토파이. 호박당. 호박당.
좋다, 좋다,
호박 다 찍었, 다 찍었다, 다 찍었어.
자, 일월 달쯤 내가 떴네.
다 찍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저 밑에.
예, 커피 한잔 해야지.
커피 한 잔 줄까?
알았어요. 수고해서 다음에 뵐게요. 예, 예, 예. 음악 소리가 들리는 곳이 햄버거집입니다. 저의 만물트럭처럼 약간은 요상한 햄버거집이네요. 햄버거도 팔고 커피도 팔고 음료수도 파는데 보드 연수까지 시켜주는 집이라고 합니다. 컵라면, 햄버거, 컵라면, 햄버거. 차후에서 컵라면 하나 먹으면, 햇반 한 개 컵라면 하나 먹으면 삼천 원. 여기 들어갔다 하면 수제가 붙었으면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은 그냥 넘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잘생긴 훈남 사장님이 파이어까지 직접 해서 불쇼까지 보여주기도 한다는데요. 저는 별로 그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사장님이 훈남이라서 부러웠습니다. 그리고 만 사천 원이 좀 비싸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왜냐? 햄버거 한 개에 캔콜라 한 개만 주더라고요. 왜 감자튀김은 없는 거죠? 만 사천 원이면 감자튀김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서운했습니다. 이 요상한 햄버거는 말이죠, 햄버거보다 빵보다 고기가 더 두껍긴 했어요. 아, 햄버거 값이 만 원이 넘어가는 이유가 있긴 하구나. 근데 상추도 들어가고 토마토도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치즈 하나에 양념밖에 없더라고요. 과연 너는 컨셉이 뭐냐?
이렇게 먹다 보면 고기가 너무 두꺼워서 자꾸 흘러내립니다. 이걸 어떡하지? 흘러내린 걸 빼고 저 빵을 다 먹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에게 차도남처럼 한마디 했죠. 사장님, 햄버거 빵 한 개만 리필 가능합니까? 당연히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저의 눈빛을 바라본 사장님께서 어제 거 재고인데 그냥 드리겠습니다 하고 전자레인지 삼십 초 데펴서 주더라고요. 아하, 저는 햄버거 두 개를 만들어 먹으니까 조금 가성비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잘 먹고 갑니다, 사장님. 든든하게 먹었으니 장사가 보입시다. 만물차가 가십니다, 어머니들. 밥을 먹었어야 했는데 오늘 이 차전까지 괜찮을까요? 까만 냄비도 가지고 왔고 호미도 가지고 왔고
호미 사러 나는 낫 한 가라 사야 돼.
낫도 가지고 왔습니다. 낫 보러 갑시다. 예, 샀어요. 장사꾼이 잠을 뭐하노 일을 했지.
이래다 보야.
여관에 안 자고 화장, 화장실에서 잤어요.
요 잘 때 있나?
화장실에서. 면도기, 칫솔 요렇게만 있으면 씻는 거 끝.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후다닥 씻으러 가보입시다. 날씨가 좀 좋아지 이제 씻기는 좀 편해졌네요. 작심삼일 이 일차입니다. 과연 내일 또 씻을 수 있을지, 저의 귀차니즘은 과연 삼 일까지 갈지가 걱정이네요. 내일도 씻겠습니다. 일을 시작합시다. 여기는 어디냐? 아침에 산들산들 바람이 부는 이곳은 보경사. 양말아 어디 있느냐? 아, 아까 일어날 때보다 사람이 좀 덜 꼬질꼬질해졌죠? 어때요? <laughs> 사람은 씻으니까 개운합니다. 양말 어딨냐? 양말은 냄비 뚜껑 밑에 있습니다. 찾았다, 양말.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장사로 가자. 삼천 원입니다.
좋은 게 좋아야 돼.
왜요?
이거 잘못 사놓을게네. 이거 얼만데요?
한국농구 중에 제일 좋다 하는 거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원 한대요.
만 원짜리 줄까? 나 만 원짜리 구천 원만 한데. 장에 만 원 하는 거 나 구천 원밖에 안 받는데요, 어머니.
요게 장에 만 원 하는 건데 구천 원 파는 거. 그거는 내 만 오천 원 파는 거.
만 삼천 원이다.
<laughs> 어머니 남는 거 하나도 없네. 그러면 뭐 하나 갖다 써요? 테이프가 있나 보자. 오다가 또 많이 팔았는데.
뭐, 토해나고 좋다.
예, 요게 좋은데.
그, 이거는 또 좋았어요.
그거 좋다.
노란 게 나.
양도 많이 감겨 있고 좋네.
노란 게 나.
그게 말이 왜 이래 틀리는? 누구는 나쁘다 하고 누구는 좋다 하고 이거 왜갖고.
샀다 샀는데 자꾸 좀 바로 안 나가고 옆으로 찢어지고 옆으로 찢어지고 이게 아, 그래.
예. 근데 내 거는 좋은 거라서 그래. 다이소에서 사서 그래. 중국 놈 거 사서 그래.
얘기했더래.
나는 한국 놈 거 싫어하는 거.
이, 이, 이거는 뭐 한 가지인가.
<laughs>
그거 저거 없나?
뚜껑 하나 맞춰드릴까, 예.
사진 찍겨.
그거 맞네, 예.
내가 장사해야겠다.
예, 장사 좀 해주이소.
형님 따로 땡기소.
꼭다리 드릴게. 꼭다리는 못 찾겠지?
얼마 이게? 응.
꼭다리 못 찾아 장사 못 하겠지?
어. 이거 얼마?
그게 보자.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이만 원이라고.
비싸노.
그것도 비싸다 할게, 이게.
요, 요새 비싼 거지 내가 비싼 건 아니야. 아들이 비싼 게 아니고 요새가 비싼 거야.
이거 왜, 어찌
찌어줄까야? 여기 사, 사장님이 찌어줄 깁니다.
두 개 돼.
그렇지.
가가 붙이 팔려고 그래.
<laughs> 어머니 저물때 장사 좀 했는가 봐야.
이거는, 이건 돈 줬대.
여기 어머니 장사, 장사 좀 했지요, 저물때. 장사 잘하시네.
좀 딛고 댕기소.
예. 예.
이 늙은 것은.
뭐야?
좀 딛고 댕기라.
아, 이제 내, 내가 데리고 다니기에는 안 돼, 예. 이제 다 샀어요. 갑니까? 예, 들어가이소. 예. 예. 예, 어제 자, 아, 돈부터 받고. 칼은 안 갈아도 되고, 칼.
칼 좀 갈아야 돼.
칼도 갈아야 돼요.
좀 물어보세요.
알았어요. 어.
테이프 지금 내 생각에 없다고 하나밖에
한.
담배는 자가
사가 사니 양도 이거 많이 감긴 거예요, 이거는.
요거만 한, 한 그랬는데 다시 보나.
예.
우리는 집에 돈 아까 하고
나는 뭐 세 개, 다섯 개, 네 갈 때마다 조합에 갈 때마다 사이 귀찮지로.
예, 감사합니다. 이거 좀약 지금 구백 원 들어오는데 백 원 남겨서 판다. 마이너스 아닙니까 이거? 여러분 생각은 백 원이 남았다고 생각해요. 구백 원짜리 천 원을 팔면은 손해라고 생각해요.
자, 또 칼 두 개 배달 왔고요. 자, 칼 두 개.
이시 이시 자꾸 팔아지네.
자, 요것도 있고요. 자, 예, 칼 두 개가 많아. 맞습니다. 됐습니다.
깎아줘라.
어?
깎아줘라.
깎아줄 게 어딨노? 깎을 게 어딨노? 깎을 게.
구천 원만 받고 만 원.
깎으면 되지.
아니요, 싫어. 안 줘요. 그런, 그런 거 없어요.
깎으면 나도 깎으라 가거든.
그래, 맞아.
내 이거 딱 너무 맛있다.
예, 맞아요.
그 칼 하나 갖다 줘.
예?
하나 갖다 줘.
뭐?
칼.
또 한 개 갖고 오라고 해. 알았어요. 또 갖고 오라고 해. 또 두 개랍니다. 또 두 개. 또, 또 두 개랍니다. 제가 옆에서 바로 사가시면은 서비스로 갈아드릴 수도 있는데 지금은 배달한다고 지금 갈아드릴 정신 없네요. 예. 소독약은 문제가 소독약 두 개. 이제 이제 천 원짜리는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 내 삼분의 돈 하나도 희한하네.
칼은 두 개 갖고 왔고요.
이거 두나 다 달래.
우리 아지야 다음에 나가.
예.
영어 가져와가 들라놓고 하나 팔고 또 하나 팔고.
칼을 위에
차고 대놓고 말이다.
네, 지금 한 세 번 왔다 갔다 땀납니다, 지금.
그렇지. 한꺼번에 가오노.
<laughs> 예.
또 들러가 팔고 또 한 가지 가고 이러면 야.
아, 아, 그러면 될까요? 알았어요. 자, 네 번째 갔, 갑니다.
한 번에 주문한 사람 가져가시오. 오늘 마지막.
<laughs> 아, 이거 운동되네. <coughs> 아, 더 많은 분도 있어요.
그거라 얘기해서
어, 아니, 지금 약간 열심히 뛰댕기 가지고, 그러니까 한 이십은 줄여서 생각하면 돼요, 지금. 예, 지금은 움직이는 혈압이라가 지금 좀 땀나거든요, 움직여가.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십 개가 백이십이면 정상입니다. 백이십 좀 해놓게 나오긴 했지만 정상이라고 봐야 돼. 저 나도 저번에 혈압 때문에 몇 마을 회관에서 혈압 체크도 끝! 장사를 하고 있으니 밥을 먹고 가라고 하시네요. 동네 어르신들과 함께 밥을 먹어봅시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야.
저쪽에 갔어.
예.
드론 드론 날렸나?
예, 떼었습니다. 봤어요.
<laughs> 사람 사람 이렇게 쭉 붙어 써가 있는 것 같던데.
드론, 드론 날리는 건 또, 예. 드론 날리는 건 또 언제 보셨노? 뭐 맛있는 거 드시는데요?
이건 왜 이래 이렇게 가?
꽃게 된장찌개네요. 잘 먹겠습니다.
예.
이방 먹었냐?
아까 밥, 아까 밥이 되는 것 같다, 그자?
응.
너는 좀 아침밥 온 김에 많이 먹어라. 우리가 더 들었다니까, 그쪽으로.
음, 음, 맛있네.
응.
어? 유튜브에 응원 많이 하던데 사람들.
응.
그렇죠.
음.
음, 저만큼 또 열심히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유, 진짜다.
<laughs> 응.
저런 사람이 아들내미 같은 사람 열심히 사니 그래도 응?
네. 시원한 꽃게 된장찌개 한 그릇 먹었더니 힘이 나는 것 같네요.
그때도 많이 팔리고.
세 명, 세명 댕기면서 정린 정거리 딱딱딱딱 때려.
요새는 장사 안 되잖아.
음, 네.
니 뭐 팔고, 니 뭐 팔고 이래가 딱 됐는데.
우리 아버지는 차세대 아들내미 딸내미 데리고 다니면서 한 사람당
어, 이거 가왔나?
응?
하루에 한 삼만 원 벌고 다녔을 거야.
음.
응, 너, 너,
된장찌개 구수하고 맛있네요. 물은 어딨노? 아야, 또 비싼 물 주시네. <laughs> 오늘 아침 식사 대접 잘 받으십니다. 보경사 팔팔식당 이번 주말에도 대박 나자. 또 저기 적혀있네. 내 단디 단디 가는데 단디 살자. 오늘은 마늘 오늘은 마을회관을 다녀서 정신이 없어 보이는 영상이었을 건데요.
예.
내일도 힘차고 알차게 다니는 청춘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thank you very much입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여러분.